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일본 역사서에서 고대 한국에서 일본으로 넘어간 기록을 남긴 사람들 중에 일본 최고신 아마테라스 오미카미의 동생 스사노오노 미코토, 신라 왕자 천일창, 대가라국 왕자 쓰누가아라시토와 삼국유사에 기록을 남기고 있는 연오랑 세오녀에 관한 여러가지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대 한국에서 일본으로 넘어간 사람들에 대한 기록은 주로 일본의 역사서, 고사기, 일본서기 등의 많은 내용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역사서 삼국유사에도 기록이 있습니다. 그 중에 고대 한국에서의 지명을 언급한 사람과 부부가 일본으로 넘어간 사례를 소개합니다. 일본 역사서 일본서기에 일본 천황의 선조인 일본 최고신 아마테라스 오미카미의 동생인 스사노오노 미코토가 아마테라스 오미카미와의 갈등으로 하늘나라에서 쫓겨나서 맨 처음 다다른 곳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신라국에 내려와 도착하여 소시모리라는 곳에 있었다. 그리고 이 땅은 내가 있고 싶지 않다라고 하며 배를 만들어 타고 동쪽으로 가서 이즈모의 도리쪼 미네로 갔다는 기록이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스사노오노 미코토가 하늘나라 고천원으로부터 내려왔다는 신라국의 소시모리는 우리말로 소머리, 한자로는 우두라고 적는데 경남 합천 가야산의 우두산을 일본서기에 나오는 소시모리라고 간주하기도 하나 강원도 춘천 우두산으로 보기도 한다는 것도 저희 여러 영상에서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본서기 기록에 고대 한국에서 부부의 인연으로 있다가 부인이 일본으로 사라져 버려서 그녀를 찾아 일본으로 넘어가 일본에서의 행적이 남아있는 신라국 왕자 아메노 히보코 천일창과 대가라국 왕자 쓰누가아라시토, 아라사 등에 대하여도 다시 알아봅니다.
신라 왕자 천일창에 대하여는 일본 역사서 고사기 오진천황 때에 신라의 아구누마라는 늪에서 한 여인이 음부의 햇빛을 받아 임신하여 붉은 구슬을 낳았고 그 구슬을 천일창이 얻었는데 그 구슬이 여인으로 변해 그 여인과 결혼하여 살았으나 그 여인이 일본으로 가버렸고 그녀를 찾아 천일창은 일본으로 갔으나 그 부인은 찾지 못하고 일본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개척과 발전에 기여했다는 흔적을 남겼다는 기록과 그 현장이 지금도 남아있으면서 연관된 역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또 한 명 대가라국 왕자 스누카 아라시토에 대하여는 일본 역사서 일본서기 수인천황 때에 스누카 아라시토가 자기 나라에 있을 때 황우를 잃어버려서 찾았으나 그 마을 사람들이 잡아먹어버려서 그 대가로 그 마을에서 제사 지내는 신인 백석을 받아와서 집에 두었는데 아름다운 여인으로 변해서 그 여인과 혼인하였으나 그 여인이 일본으로 사라져 버려서 스누카 아라시토는 그 여인을 찾아 일본으로 가서 일본 여기저기에 여러가지 행적을 남긴 것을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언급한 신라 왕자 천일창의 기록이 일본 서기의 스누카 아라시토에 대한 기록이 있는 다음 해에 나타나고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비슷한 이야기를 비슷한 시기에 여러 형태로 일본에 들어가 활동한 내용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최고신 아마테라스 오미카미의 동생인 스사노노 미코토가 신라에서 이즈모로 들어간 경로와 대가라국 왕자 스누카 아라시토도 이즈모를 경유하여 스누카에 정착하였다는 기록이 일치하는 이런 유사한 이야기를 보면서 두 인물이 동일 인물이 아닌가 유추하기도 합니다. 또한 저희 다른 영상에서 소개한 일본 시가현에 있는 알라 신사에서는 천일창의 유래가 남아있는 것을 소개하고 있는데 스사노노 미코토를 제신으로 모시고 있고 천일창, 스누카 아라시토 두 왕자의 정착지가 많이 일치하여서 두 왕자를 같은 인물로도 유추하기도 하고 고대 한국에서 넘어온 인물들의 연관성을 다양하게 연관짓기도 합니다.
그런데 일본의 역사서 고사기 일본서기와는 별개로 우리의 역사서 삼국유사에는 연오랑 세오녀 이야기에서 지금의 포항인 신라의 동해 바닷가에서 일본으로 넘어가 일본의 왕이 되고 이후에 신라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 포항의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과 그곳에 있는 귀비고 전시관을 찾아서 삼국유사의 기록을 근거로 해서 연관된 많은 내용을 알리고 있는 것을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가 있는 삼국유사 기편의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팔 대 아달라 왕 때 동해 바닷가에 연오랑 세오녀 부부가 살고 있었다. 어느 날 연오랑이 바다에 가서 해조를 따고 있을 때 갑자기 바위 하나가 연오랑을 싣고 일본으로 가버렸다. 일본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 사람은 비상한 사람이다. 그래서 왕으로 삼았다. 세오녀는 남편이 돌아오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겨 찾다가 남편이 벗어놓은 신을 보고 그 바위에 올라가니 역시 바위는 그전처럼 세오녀를 싣고 갔다. 그 나라 사람들이 놀라서 왕께 아뢰어 부부가 서로 만나게 되고 귀비가 되었다. 이때 신라에서는 해와 달이 빛이 없어지니 해를 보는 사람이 말하기를 해와 달의 정기가 우리나라에 내려와 있었는데 지금 일본으로 가버려서 이런 궤변이 일어났습니다. 왕은 사자를 보내 두 사람을 찾았다. 연오랑은 말하기를 내가 이 나라에 도달한 것은 하늘의 일이 자연스러운 것이니 지금 어찌 돌아갈 수 있겠는가. 짐의 비가 짠 고운 비단을 가져가서 하늘에 제사를 지내면 될 거요 하고 비단을 주었다. 사자가 돌아와서 아뢰고 그 말에 따라 제사를 지낸 후에 해와 달이 예전과 같아졌다. 그 비단을 궁중의 창고에 보관하고 국보로 하였다. 그 창고를 귀비고라 하고 하늘에서 제사 지낸 곳을 영일현 또는 도기야라 했다.
삼국유사의 연오랑 세오녀 이야기에 나오는 두 사람의 한자 이름에 들어있는 까마귀는 고구려 고분벽화에서 보이는 태양 속의 까마귀 삼족오의 모습과 일본의 고대 도시인 오사카의 나니와궁과 나라현의 후지와라궁, 헤이조궁에서 의식을 할 때 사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삼족오의 깃발에서 볼 수 있듯이 고대 한국과 일본에서 함께 보이는 상징적인 모습입니다. 일본의 역사서 일본서기에서 보이는 일본 최고신의 동생 스사노오노 미코토가 신라 소시모리에서 포항 건너편의 일본 이즈모 지역 진출한 것과 신라 왕자 천일창과 대가라국 왕자 쓰누가아라시토의 일본 진출 기록은 한국의 역사서 삼국유사에서 보이는 연오랑 세오녀의 이야기와는 차이는 있지만 많은 공통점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에 남아있는 고대 한국과 관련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